만나고 싶었던 가수의 노래를 라이브로 듣고 청취자의 신청곡도 들려드리는 사랑의 뮤직박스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가수 김덕희 씨, 그리고 오늘의 초대 가수 홍준보 씨 나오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홍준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홍준보 씨.
네.
<laughs> 죄송한데 <laughs> 이게 누가 딱 떠올라요.
이름이 풍성해요. <laughs>
그렇죠.
어,
저기 홍콩 쪽의 영화 배우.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이어져서 예명이 된 거죠.
아, 에, 아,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아, 진짜로요?
예. 처음에 이제 데뷔할 당시에
오,
네.
관계자분께서 딱 보시고 그냥 딱 보시자마자 중국의 그 홍금보, 예, 그분이 딱 떠오르셨다고.
<laughs> 오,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성명학을 하신 분인데 한자풀이를 하셔가지고 홍준보가 되었죠.
아니 외모가 너무 다른데요? 홍금보 씨는 굉장히 이렇게 넉넉한 외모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안, 넉넉하지 않나요?
이제
<laughs>
네.
지금은 그래. 아, 감사합니다.
날씬하시잖아요.
아, <laughs>
아, 그동안 한 3, 4년 동안 열심히 이제 좀 운동을 하고 관리를 해서 지금 조금 슬림해졌는데,
네. 어, 아,
아,
데뷔,
원래는,
그때는
그렇죠.
원래, 아,
넉넉한 외모셨군요. <laughs>
데뷔할 당시에는 이제 뭐 굴리면 굴러간다.
<laughs>
이래가 아주 빵빵했습니다. 네.
그럼 이름 다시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오,
<laughs> 근데 처음에는 이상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자꾸 부르고 듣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이름만큼 좋은 이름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되게 이름이 진짜 뭔가 풍성한 것 같아.
예. 예. 그리고 또 <laughs> 감사합니다.
신인인데 신인 같지가 않아.
이게 이제 트로트에 또 너무 잘 어울리는 이름이고,
<laughs> 아, 그래요?
아, 그건 그렇네요.
네. 그리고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동명이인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아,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예, 예.
네.
검색을 해보시면 저만 딱 나와 있어요.
아, 야, 독보적인 존재시네요.
그게 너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기 너무 처음부터 이름만 여쭤봐서 죄송해요.
<laughs> 아유, 아닙니다.
네.
예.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laughs>
아, 저는 물음표만 남기고 라는 곡으로 전국 방방곡곡을 진짜 하루도 안 쉬고 돌아다니고 있는, 정말 열정적으로 요즘에 뛰어다니고 있는 홍준보입니다. 여러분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또 인사드렸는데, 저를 보시면 일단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일단 좀 기분이 좋아진다. 예, 뭐 이런 소리를 많이 하시는데,
음,
에너지가 굉장히 밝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청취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힐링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이게 말이 그냥 슬슬슬슬슬 잘 나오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입만
네, 홍준보 씨.
뭐,
살아가지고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왜 예명을 쓰셨어요? 본명도 좋으실 것 같은데. 본명 여쭤봐도 돼요?
본명은 김재우.
김재우.
아, 재우, 김재우.
예, 예. 예.
확실히 더 홍준보가 강한 인상을
네.
예.
주긴 하네요.
그렇죠.
음,
본명은 좀 흔하고,
네네.
음,
그래도 이제 부모님이 그 당시에 또 김재우라는 이름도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이름 제일 잘 짓는다 하는 분한테 가서 이렇게 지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네.
네.
근데 너무 많아요, 김재우가. 예.
어,
그런가요?
네. 정말 많더라고요.
저 오늘 처음 들었어요. <laughs> 김재우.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네.
예.
재우로 하는 게 어땠겠냐.
아,
이런데 재우는 왠지 아이돌 이미지.
아, 그렇겠네요.
예, 그냥 재우. 예, 이름.
이 홍준보라는 이름은 뭐 젊은 친구나 나이 먹은 모습 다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예.
네네.
네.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래요?
근데 어렸을 때는 야구 선수가 꿈이셨다면서요?
그렇죠. 예, 이제 야구를 이제 했었고, 예.
어, 정말이요?
예, 예, 예. 하다가 제가 이제 뭐 보시다시피 이 키가 작아가지고, 예, 그 야구를 못하게 됐죠.
아, 어,
야구 선수로 활동을 하셨었어요?
그렇죠.
언제까지요?
학창 시절에, 예. 학창 시절에 이제 중학교 때도 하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이게 다쳐가지고, 이게 투수.
어. 그 포지션이 투수였어요?
아, 팔을
던지는, 예, 투수였는데 이게 너무 이렇게 많이 던지다 보니까 혹사가 돼가지고요.
아, 예.
예, 집안의 반대도 너무 심했고, 그래가지고,
어,
운동한다고 하긴 다치고 그럴까 봐 걱정도 되시고.
네네네. 네네. 그리고 운동으로 성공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또 신체 조건도 많이 열악했고, 제가. 예, 일단 야구는 키가 커야 됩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laughs> 참 가슴 짠한 얘기죠. 네네.
예.
<laughs>
<laughs> 근데 대학도 사실은 전공이 뭐 방송이나 이런 뭐 실용음악과나 이런 음악은 아니세요?
네. 그렇죠. 완전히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부모님께서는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남들처럼 이렇게 평범하게 안정된 직장에서 이렇게 일하기를 원하셔가지고, 야구로 어차피 실패를 했고, 노래라는 것은 야구보다 더 반대하셨으니까.
음, 어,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은 남들처럼 대학에 가서 취직을 하자. 그래서 그 당시에 가장 비전이 있던 게 제약회사.
네.
예, 제약회사에 가면 그래도 연봉도 괜찮았고.
아,
예, 그래가지고 어머니께서 또 약사이세요. 예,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제 좀 일하기가 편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영향 때문에 제약회사를 들어요.
어머니 거 이렇게 물려받게끔 하려고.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제 그렇게 해서 제약회사 다니고 뭐 이러는데 그 와중에도 계속 가슴 속에는 계속 꿈틀꿈틀하는 게 있는 거예요.
예.
끼가
예, 예.
어, 어.
영업을 하든 뭐 일을 하든 뭐 하여튼 신호를 받고 차를 이렇게 가다가 신호를 받았어요. 신호대기 중에도 양옆에 사거리에 걸려있는 현수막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어디 어디 가요제, 상금 얼마.
음, 어,
정신이 온데 그쪽으로만 팔려 있으니까 일이 될 리가 있겠습니까? 예, 예, 마음은 콩밭에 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래.
약을 파셔야 되는데 <laughs> 정신이 팔렸네.
<laughs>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전국에 이제 가요제랑 가요제는 이제 다 돌아다녔죠.
예.
이제 가수를 한번 해보겠다고.
아, 야, 정말
어.
예.
집념과 열정이 대단하시네.
아니 근데 지금 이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예.
네네.
제약회사 다니셨을 때 실적도 좋으셨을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 꽤 괜찮았습니다.
이 영업상으로.
네.
네네네, 꽤 괜찮았습니다.
예, 예.
예, 뭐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입만 살아가지고 이게 일단은 딱 만나면 이게 자자자자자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자동적으로.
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예.
넋 놓고 사람들이 계속 듣다가 그럽시다. 이럴 것 같아요.
예.
네네네네.
<laughs>
계약합시다.
네, 그래 아주 많은 좋은 성적을 거뒀죠.
<laughs> 아, 네.
근데 이제 그러면도 하나도 행복한 게 없었어요. 예, 그 뭘까 도대체 뭘까 이게 이래 보니까 노래를 못 하니까 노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그게 계속 갈증이었던 거예요.
아. 음.
예, 예.
아, 역시.
그래서 가요제랑 가요제는 다 나가시고 그래갖고 전국 노래자랑?
다 나갔죠. 네. 네.
거기서 상도 타셨다면서요?
맞습니다. 예.
오, 그래요?
거기에서 이제 그 제가 전국 노래자랑을 마지막으로 이제는 가요제를
네.
어.
끊자.
<laughs>
아, 그런 마음으로.
예, 예.
네.
예, 이렇게 돌아다녀서 될 일이 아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일단은 전국 노래자랑을 마지막 종집으로 딱 찍고
음.
어디 편?
김천편이에요, 김천편.
경북 김천편.
예, 예, 어머니가 고향이 김천이세요.
어.
네.
그래가지고 김천편에 나가서 저는 대구요.
그럼 어디서 잘하셨어요, 사는 건? 대구.
네네네.
아.
네. 딱 느껴져요, 말씀에서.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이 표준어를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는 그냥 나오는 대로.
음. <laughs> 자연스럽게.
예, 예,
<laughs>
예.
이게 더 낫다고
편안하게.
아, 그 좋아요.
하시더라고요.
또 예, 예,
맞아요.
예, 예.
네네.
예.
그래서 전국 노래자랑에 가서 이제 우수상 메달을 목에 걸고
어우, 상 탔어요.
무슨 노래 부르셨어요?
그때 진성 선배님 내가 바보야.
아.
그걸 불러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에 너무 또 인상적이었던 게 태진아 선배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저 목에 메달을 걸어주시고 악수를 딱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게 몇 년도예요?
어.
그게 2008년도인가 그랬을 겁니다. 2008.
11년
11년 전이네.
예, 예, 예.
전이네요.
어.
2008년도인가 9년도인가 아마 그랬을 겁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종집으로 딱 찍고, 예, 예, 이제는
네. 더 이상 가요제는 안 가고. <laughs>
앨범 내자.
가요제만 이렇게 다녀서, 예, 예, 이제는 올라가자!
앨범 내자. 올라가자.
이렇게 했는데, 반대가 너무너무 심했습니다. 부모.
아,
부모님.
네, 결사 반대가 말도 못했죠.
그렇죠.
네, 그러다가 10년 동안 집안에 어마어마한 대립의 시간을 갖다가, 예, 네네네네.
그렇겠네요. 10 년이나. 야.
그래서 사실은 군 제대할 때부터 이제 반대가 시작돼가지고, 2014년 1월부로 제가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예, 10년 만에 드디어.
어. 어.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정말.
아유.
맞습니다.
진짜 진짜 맞는 얘기네.
진짜 그렇더라고요. 예.
야.
근데 10년은 지금 와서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돌이켜보면 그 10년은 진짜 지옥 같았어요.
네.
예.
아.
매일 싸우고, 예, 매일 울고.
부모님은 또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맞습니다. 네. 지금 생각하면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도 지금은 좋아하세요?
아우, 지금은 그 누구보다도 좋아하시고.
혹시 약국에서 계속 이제 홍준보 씨 노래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노래만 나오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약국에 이쪽 벽에 제 포스터 하나.
예. 예.
아, 지금도 하세요? 지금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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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어디 서울 대구에서 하신 아.
이쪽 벽에 제 포스터 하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 약국 안에만 제 포스터가 두 개가 큰 게 붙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또 약국집 아들이라고, 예, 가수, 아, 아들 어디 나왔던데, 어디 방송에서 봤는데, 아유, 많이 이뻐졌더라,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어머니가 그게 낙이시죠.
어. <laughs> 낙이시죠, 뭐 이제.
그렇죠, 그렇죠.
아유, 다행이네요.
예. 그 아들의 행복한 모습을 사니까 얼마나 또 기분 좋으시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어떻게든 제가 하루라도 안 쉬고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는 게 어머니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보답하는 길이 아닌가.
예. 어. 그치.